안녕하십니까. 순땅 재테크티비의 순땅입니다. 어, 오늘은 재테크 중에 많은 재테크가 있지만 저희가 이제 부동산, 금, 은, 뭐 여러 가지를 다뤘는데요. 오늘은 주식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뭐 주식을 제가 종목을 추천해서 이거는 금방 오를 거야, 이거는 내려갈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뭐 주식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에 대해서 추천하는 게 아니고요. 은행 이자만큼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주식이 있다면 저는 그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좀 가져달라 하는 걸 얘기하고 싶어서 이 주식을 소개하게 됐습니다. 어, 주식명은 진로발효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그러니까 큰 회사는 아닙니다. 뭐 시가총액이 이천이백사십이억짜리, 뭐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고요. 주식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칠백오십이만 사천 주. 그리고, 어, 회사 규모가 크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종목 지분 현황을 보게 되면은, 음, 지분 자체가 이제 굉장히 대주주가 많아요. 대주주가 많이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주주가 또 이제 십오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는 아주 그 유동이 적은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현금 배당 수익률이 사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이건 은행 이자보다 높죠. 어, 주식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도 거의 적고, 일단 회사 규모 자체가 보시게 되면 작고, 하지만 이제 등락률, 등락률 자체가 굉장히 낮아요. 오르락내리락 별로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는. 음, 여기 차트를 봐도 뭐 거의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뭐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르락내리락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뉴스를 보게 되면, 어, 여기 보면 진로발효 구십여만 주 유상감자 결정. 유상감자라는 거는, 감자라는 거는 굉장히 안 좋다라는 얘기는 들어봤을 겁니다. 하지만 유상감자는, 어, 대주주가 돈을 이용해서, 어, 그 비율만큼 자기 돈을 주고 주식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주식이 너무 많아서 주식을 좀 줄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가 주식을 없애는데 주주들한테 돈을 준다. 그게 유상감자고요. 무상감자는 주식을 줄이는데 돈을 안 주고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상감자는 아주 안 좋은 거고 유상감자는 좋은 겁니다. 근데 이 회사는 돈이 넘치기 때문에 유상감자를 하고 싶다 해서 구십여만 주를 유상감자를 하고 돈을 줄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이고 유상감자 이제 지금 예정일은 구월 구일. 그래서 지금 해당 종목은 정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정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거래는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종목에 대한 이제 그 주식수가 사라지고 나면 다시 거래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은 재무제표를 한번 봐야겠죠. 재무제표도 탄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매출액이 이렇게 잡히잖아요. 팔백억대가 거의 잡히는데요. 그리고 이제 회사가 영업이익이 꾸준히 나오는 뭐 백육십억, 뭐 이백억 이렇게 보이잖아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이익률이 제일 중요한 건데, 음, 항상 이십사, 뭐 이십이, 십구 이렇게 프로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이제 십구 퍼센트 나오는 회사는 굉장히 좋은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안 나오고 뭐 올라가고 있다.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배당금도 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얘기를 하, 하는 거고요. 계속 꾸준히 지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보시게 되면은 타 주류 회사를 보게 되면은, 어, 영업이익 자체가 마이너스가 나오는 회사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일억, 어, 그리고 십구억 이런 것들하고 비교했을 때 뭐 롯데칠성 같은 경우는 뭐 백구십삼억 나오지만 회사 규모가 다릅니다. 회사 규모가 일단 다르고요. 요거랑 똑같지만 배당금을 많이 안 줘요. 예, 그게 중요한 거고, 이제 배당금 자체를 안 주기 때문에, 어, 진로발효는 배당금을 주고요. 그래서 이 주식을 추천을 하게 된 건데요. 추천인데 이제 이걸 사라가 아니고 관심을 좀 가져봐라. 저, 저는 이제 뭘 사라보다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저도 사서 이거에 대한 배당금을 받아봤지만, 어, 굉장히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좋은데, 어, 직접 확인해 보시고 눈으로도 보시고 뭐 체크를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일 종목을 보게 되면은 뭐 마이너스가 찍혀요, 퍼가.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가 안 찍히고 수익을 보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주류 회사 중에서는 가장 안전한 주식으로 손꼽히는 주식입니다. 어, 지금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진로발효였고요. 음, 더 관심이 있으신 분은 진로발효라는 종목을 좀 찾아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순땅 재테크티비의 순땅이었습니다. 지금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저에겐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